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경으로 배우는 포르투갈어. 오늘 포르투갈어 성경 한 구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요한복음 3장 16절 한글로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어 킹제임스 성경 한번 읽어볼까요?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begotten Son, that whosoever believeth in him should not perish, but have everlasting life. John 3:16. 자, 이번에는 포르투갈어로 한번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João capítulo 3, versículos 16. Porque Deus amou o mundo de tal maneira que deu o seu Filho unigênito, para que todo aquele que nele crê não pereça, mas tenha a vida eterna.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포르투갈에는 한 1,000만 명 정도의 인구가 있고요. 그리고 브라질은 2억 인구가 넘습니다. 지금 들려드리는 오디오는 브라질 포르투갈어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먼저 요한복음은 João, João, 비음, nasal sound가 있다는 거 참고로 알아주시고 3장, capítulo 3, capítulo 3, 3장 16절, versículo 16, versículo 16. 본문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porque Deus amou o mundo. 거기까지 한번 볼게요. 자, 하나님께서 사랑하사 o mundo, 세상을, 이 porque 이 부분은 하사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처음 나오는 동사가 있는데요. amo라는 이 동사 한번 살펴볼까요? 포르투갈어의 amar라는 동사가 사랑하다인데 3인칭 단수가 여기 보시면 amou로 되어 있습니다. Amou. 자, 그래서 사랑했다라는, 사랑하셨다라는 뜻이 되겠죠.
참고로 포르투갈은 이 tu에 해당되는 동사가 amaste 이렇게 있는데 포르투갈 북부에는 또 너희들이라는 vos라는 형태를 쓰긴 하지만 현대 포르투갈어에서는 요 vos, 너희들 복수 형태는 쓰이지 않습니다. 대신에 vocês라는 게 쓰이면서 동사는 3인칭과 같이 활용을 하게 됩니다. 브라질 포르투갈어는 이제 tu를 사용하지 않고요. 대화체에서 você를 씁니다. 그리고 역시 동사도 3인칭과 같이 활용을 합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똑같죠? 참고만 해주시고요. 자, O mundo de tal maneira, 이처럼 이런 뜻입니다. 게 들어가고 deu, 자, deu 한번 가볼까요? 자, 이 부분이 무슨 뜻이냐면 o seu filho unigênito. 자, dar라는 주다라는 동사입니다. 역시 과거 시제죠. 그래서 deu 보시는 것처럼 자, 주다라는 동사 뜻이라는 거. O 하면 정관사입니다. 포르투갈어에서는 seu 그분의 filho unigênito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이런 뜻이 됩니다. Para que 하면은 역시 뭐뭐 하기 위하여. 스페인어랑 뭐 거의 문장 구조가 똑같아요. 다음 볼까요? Todo aquele que nele crê. 자, todo aquele que nele. 자, 여기서 뭐뭐 하는 모든 사람마다 이런 뜻이고요. 여기 nele라고 되어 있는 이분이 그분을, 그를, in him 이런 뜻이 됩니다. 자, crê 하면은요, 포르투갈어 동사 crer라는 믿다라는 동사에서 역시 현재형입니다. 이거는 자, 보시는 것처럼 자, 그래서 그를 믿는 모든 사람마다 não 부정을 나타내는 거고요. Pereça 이 동사 한번 살펴볼까요? Perecer, 자, 멸망하다라는 뜻입니다. Subjuntivo라고 그러는데요. 접속법을 포르투갈어에서는 현재형인데요. 여기 3인칭 단수 pereça 보이시죠? 그래서 não pereça 하면은 멸망하지 않고 이런 뜻입니다. Mas 하면은 접속사로 반대의 뜻을 나타내죠. But 영어의 그 접속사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동사 보시면 tenha 역시 이것도 비음 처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 한번 알아볼까요? Tenha 이 단어 뜻은 ter 가지다라는 뜻의 역시 subjuntivo 접속법 3인칭 단수 tenha 여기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멸망치 않고 tenha a vida eterna. 이 a는 역시 여성 정관사 단수형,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하여 이렇게 뜻이 됩니다. 문장 전체는 스페인어와 엄청 많이 닮았어요. 자, 이제 포르투갈어 어순으로 한번 직역하면서 문장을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이 먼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Porque Deus amou o mundo de tal maneira. 그의 독생자를 주셨느니라. Que deu o seu Filho unigênito. 뭐뭐 하기 위하여 그분을 믿는 모든 사람마다. Para que todo aquele que nele crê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Não pereça, mas tenha a vida eterna. 스페인어 어순과 문장 구조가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스페인어 배우신 분들이 포르투갈어, 이탈리아어를 쉽게 배울 수 있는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원어민 목소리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orque Deus amou o mundo de tal maneira que deu seu Filho unigênito, para que todo aquele que nele crê não pereça, mas tenha a vida eterna.
오늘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포르투갈어로 한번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스페인어 배우신 분들 역시 포르투갈어가 쉽다는 것을 느끼셨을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성경 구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brigado.